혹시 지금 전기 히터를 찾고 계신가요? 겨울철 개인 난방에 최적화된 신일 전기 스토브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열 전달로 좁은 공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제품은 빠르게 열을 전달하여 사용자가 있는 주변 공간을 집중적으로 따뜻하게 해주며 적외선 방식을 사용해 따뜻함이 오래 지속됩니다. 또한 낮은 전력 소비량으로 에너지 절약이 가능하며 과열 방지 시스템과 넘어짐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손잡이 덕분에 집안 어디에서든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본적인 난방 기능을 충실히 제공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성능에 비해 저렴하다, 생각보다 조용하다, 아주 뛰어난 안전 기능이라고 칭찬하며 이동이 아주 편리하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일 전기 스토브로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준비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